삼백십이억 원이라는 막대한 제작비와 육백칠십오만 명이라는 높은 손익분기점은 기대와 동시에 우려를 낳았죠. 그리고 마침내 개봉한 이 영화는 이 우려가 안타까운 현실이 되었음을 증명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영화에서 씨지는 실망감을 넘어서서 당혹감을 안겨주는데요. 이야기나 캐릭터 같은 다른 장점들이 있다면은 어느 정도는 흐린 눈으로 봐주고 용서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다른 면들에서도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하니까 이 CG 퀄리티가 더 도드라지게 눈에 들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액션 연출 역시 처참한 수준입니다. 등장인물들이 각자의 스킬을 사용하며 싸우는 장면들은 전혀 타격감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스킬 이펙트는 번쩍거리기만 하고 그 파괴력이나 무게감이 전혀 전달되지가 않았습니다. 원작 팬들을 위한 영화라고 하기에는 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설정과 캐릭터의 매력을 상당 부분 각색하거나 훼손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분들은 작품에 대한 모독이라고까지 이야기하던데 결국 원작의 팬들이 오히려 가장 먼저 등을 돌린 관객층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거대한 원작의 유명세와 막대한 자본에 기댔지만 정작 영화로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완성도를 놓친 작품입니다. 조악한 시각효과와 힘없는 액션, 방향성을 잃은 서사는 과연 육백칠십오만 명이라는 손익분기점을 넘기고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들더라고요.